안녕하세요. 캔뉴스의 리사입니다. 최근 한국과 캐나다 양국의 AI 기술과 산업 발전을 위한 MOU 체결을 했는데요. 이번 협정을 계기로 한국과 캐나다 양국이 협력하며 인공지능 분야에 새로운 도약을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최근 캐나다의 AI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아시나요? 캐나다의 인공지능 인력은 세계 3위 수준이라고 합니다. LG와 삼성이 캐나다 토론토와 몬트리올 등의 AI 연구소를 차릴 정도라고 하죠. 캐나다가 AI 강국으로 떠오르고 있는 이유 또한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1980년부터 캐나다 정부는 대대적으로 인공지능 연구를 후원해왔고요. 두 번째, 토론토 대학교, 워털루 대학교 등 인공지능 관련 육성기관을 별도로 운영하며 재학생, 졸업생, 외부 스타트업의 창업활동을 지원하고 있죠. 세 번째, 캐나다 이민의 활성화입니다. 미국이 취업비자 발급이 까다로워지면서 IT 인재들은 이민자들에게 우호적인 캐나다로 눈을 돌리게 됐습니다. 그럼 인공지능학과가 있는 칼리지와 대학교는 어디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센테니얼 칼리지의 AI학과입니다. 토론토 시내에 있으며 메인 캠퍼스인 프로그레스 캠퍼스에서 진행합니다. 1월, 9월에 시작하는 3년 과정이며 입학 조건은 고등학교 3학년 영어 수학 성적이 필요하고 IELTS 6.0 이상, 토플 80점 이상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조지안 컬리지의 AI학과입니다. 토론토에서 북쪽으로 1시간 거리인 베리에 위치해 있으며 co-op 과정으로도 유명하고 졸업 후 취업률도 굉장히 높은 학교인데요. 1월, 5월, 9월 1년에 3번 시작하며 1년 준석사 과정으로 빅데이터 준석사 과정을 하시는 분들이 추가적으로 AI 전공도 많이 하십니다. 졸업 후 취업 분야는 AI 개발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데이터 분석 개발자, 컴퓨터 프로그래머, 웹 어플리케이션 개발자로 일을 하게 됩니다. 한국 학생들은 토익 점수로도 입학 지원이 가능하다고 하니 자세한 부분은 저희 캐노유와 상의하세요. 마지막으로 AI 연봉은 어떻게 될까요? 캐나다 온타리오주 기준으로 1년에 약 10만 7천 불, 한화로 약 1억 정도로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그럼 인공지능이 왜 이렇게 중요해진 걸까요? 이 부분을 율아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율아이!
헤이 율아이, 오늘 날씨 알려줘. 오늘 날씨는 아침엔 춥고 오후엔 덥고 저녁은 케바케입니다.
AI 성능 미쳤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율아이 기자입니다. 요즘에는 VR, 자동주행 자동차, 자동 로봇 청소기, 스마트폰 등 코딩과 AI가 저희 일상에 녹아들었는데요. 팬데믹 이후 소통 관련 어플이 늘어나면서 사람들에게 온라인에서의 활동은 편리하다라는 인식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온라인 놀이터, 즉 시장이 구축되면서 소통뿐 아니라 빅데이터를 통한 다양한 맞춤형 플랫폼이 생겨났죠. 그렇다면 해외에서는 온라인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을까요? 온라인 시장은 끊임없이 늘어나는 반면에 개발자 인력은 전 세계적으로 부족한 상태입니다. 특히나 IT 쪽 대기업들은 개발자 인력이 부족해 대규모 채용을 진행하고 있는 추세로 확인됩니다. 이렇게 인력이 부족해서일까요? 개발자는 우대 조건이 좋은데요. 먹고, 놀고, 일하고 이렇게 워라밸이 좋다 보니 우르르 몰려드는 것 같습니다.
아유, 하기 싫어.
해외에 있는 학교들 중에서 AI 학과가 잘 되어 있는 곳이 많은데요. 어떤 조건으로 입학하면 좋을지 시기와 성적 관련해서 궁금하시지 않나요? 저희 캐노유에 연락 주시면 즉시 도와드리겠습니다. 캔뉴스의 율아이 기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